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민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해 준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저희 한의원에 한 5년 정도 그 비타민하고 유산균을 이렇게 넣어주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
이 친구가 올래도 됐고, 그리고 그동안에 결혼도 하고 또 아기도 낳고 해서 오랜만에 얘기할 시간이 돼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요즘 아기가 잘 크고 있냐, 몇 살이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애가 놓고 나서 한 1세부터 한 3세까지는 잠을 안 자가지고 부부가 너무 고생했대요.
잘 크냐고? 네. 네. 애가 잘 안 잤구나.
예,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한 5세 돼서 어린이집 다니고 있는데 지금은 좀 잠이 괜찮긴 하지만 감기라든지 잔병치레도 좀 하고 작은 또래 다른 아이들 비해서 좀 키가 작아서 좀 걱정이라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네네.
그 아빠는 키가 좀 큰 편이거든요. 그럼 맨날 보니까 제가 알죠.
네. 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이야, 이거 참, 아니, 우리 한의원이 애기들 주로 보는 한의원이고, 내가
특히 잠하고 관련된 한의원인데.
애들이 잠이 안 자는 거는 이게 만약에 치료도 해줘야, 필요에 따라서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 왜 한번 물어나 보지? 그러니까 이 친구가 하는 말이 그게 병인 줄 몰랐대요.
그렇죠. 야제증인데, 야제증이 병인지 모르고 그냥 꾹 참으셨네요.
예, 예. 그렇죠.
견디셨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가 예민해서 그런갑다 생각해서 어른들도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으니까 참아라 했는데, 그동안에 엄마가 너무 스트레스 받고, 자기는 아무래도 이제 바깥에 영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따로 자고도 해서 했는데, 그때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이가 잠을 안 자면 일단 엄마가 스트레스 받죠. 근데 엄마가 스트레스 받으면 그걸 누구한테?
그렇죠.
남편한테 전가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가족 건강에 해롭습니다. 아이가 잠을 못 자는 것이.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또 이제 지금 이제 그거는 좀 해결됐지만, 잠을 안 잤으니까 당연히 애들 키가 안 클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죠. 또래보다 작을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한 번씩 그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애들이 사춘기 때 크는 게 아니라 학교 가기 전까지 제일 많이 크거든요. 근데 그렇죠.
3, 4세 때까지 폭풍 성장을 하는데
폭풍 성장하는데 이때 계속 1cm, 2cm 차이 나게 되면 학교 갈 때 한 10cm 차이 난단 말이에요.
그럼 못 따라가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키가 커도 걔가 나중에 그거를 못 따라가서 나중에 또 성장 때문에 문제 생기고, 지금은 또 이제 아이가 숙면을 못하게 되면 체력이 빨리 회복이 안 되기 때문에 감기라는 잔병치레가 이게 노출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제 주사 맞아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아기가 예민해져요. 잠을 못 자니까.
그렇죠.
계속 아프고 계속 항생제 먹고 이렇게 되니까 예민해질 수밖에 없고 장 환경이 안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아시잖아요. 그러면 머리도 이제 점점 크면서 두통도 오고 이게 관련이 다 많기 때문에 어릴 때 잠을 안 자는 아이는 그거는 병으로 보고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그래서, 아니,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네가 우리 한의원에 <laughs> 온 지가 상당히 오래되고 내가 한 번씩 얘기하게 되면 이런 부분이 문제 있으면 한번 체크해봐라. 그때 애기 넣었을 때도 당연히 알고 있는 줄 알고, 그리고 특별하게 물어보는 게 없어서 잘 크고 있고 건강한 아이인 줄 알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큰 병이라 생각 안 하거든요. 큰 병은 아니지만 이거 상담받아서 이게 바꿀 수 있고 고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물어봤죠.
네.
그럼 아이가 잘 때 땀을 삐질삐질 안 흘리더냐.
삐지삐지 흘린대요.
<laughs> 이제 땀 안 날 때 됐는데.
<laughs> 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열이 많은 친구.
네.
그러니까 왜냐면 그 아빠를 보면 제가 체질을 알잖아요. 그 아빠가 열이 많은 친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땀이 열이 많으니까 얘가 밤만 되면 덥고 깝깝하니까 중간에 깨고 몸부림도 심하고 자꾸 칭글칭글 대다가 또 중간에 이제 깨서 울고 많이 보채고.
음. 네, 네.
뭐 애들 중간에 한번 깨서 토닥토닥하면 바로 자는 건 괜찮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지만 애가 자서 그게 답답해서 짜증을 내면서 뭐 자지러지게 자지러지게 울잖아요.
자꾸 깨고 자지러지게 우는 특징이 있죠.
예.
네네. 자지러지게 우는데 그 울음이 빨리 그치지 않는다는 거.
음.
그리고 아파트가 다 흔들릴 정도로 운다고 하는 애기들이 야제증 아이들 중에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이제 그런 아이, 그런 증상이 있었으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걸 어떻게 하냐니까 이제 그 때문에 이제 엄마도 스트레스 받고 자기도 스트레스 받고 지금은 결국 그것 때문에 아이가 이제 감기라든지 잠병치를 하고 성장에도 문제가 있을 거라서 고민이 된다 해서 제가 일단은 먹거리 같은 경우도 일단 열이 많은 음식들, 단 음식 같은 거, 그리고 운동도 좀 적당하게 시키고 필요하면 약을 좀 먹는 것도 좋겠다.
네. 네.
저희가 오늘 주제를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 그러면 아이가 영유아 시기에 수면은 아이의 체력을 회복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성장이죠.
체력 플러스 성장. 네.
아이가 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면 면역이 떨어져서 잠병치레도 많아지게 되고 당연히 자기가 아프게 되면 키 성장이 안 크거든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야제증이라든지, 그러니까 보통 1세부터 3세까지 아이들이 잠을 못 자는 수면 장애를 보통 야제증, 또 좀 큰 애들 같은 경우에 놀래서 갑자기 깨는 애들을 야경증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영유아 수면 장애를 야제증, 야경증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거든요.
그 6세 이후 아이부터 자다가 깨는 경우죠. 돌아다니고, 그죠?
그래서 어렸을 때 만약 수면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한번 전문가와 상담해서 한번 진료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겠나.
네.
그걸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이 시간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병인 것을 인지하고 상담받는 것이 오늘 얘기의 포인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당연히 뭐 애들이 좀 예민한 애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또 괜찮아지겠죠. 그런데 그렇게 시간이 꽤 지났는데 그 친구는 3년을 그랬거든요. <laughs> 내가 야, 안 힘들었나 했는데 뭐 그래도 이제 그런갑다.
네네네. 그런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당연하다고 자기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병원에 가도 뭐 시간 애가 좀 예민하네요.
크면 낫습니다.
그러니까 크면 낫습니다 하니까 자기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왜냐면 그게 결국 면역력과 성장에 문제가 생겼으니까요.
네. 그렇죠. 성장이 늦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못 따라갑니다.
음, 음.
또래보다 자꾸 1cm, 2cm 더 더디다 보면 나중에 5cm에서 10cm 차이가 나니까 어릴 때 수면이 성장에 연관된다는 걸 아시고 꼭 시기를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럴 때는 치료가 가능한 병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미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번.